잘 봐. 사인 코사인 쓰지 않고 하는 법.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이 D점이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래. 1대 3, 1대 3이니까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2고 여기가 6이야. 이것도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잘 보세요. 물론 이게 직접적으로 시험에 나온다는 뜻은 아니고. 그럼 나 이거 이렇게 나누는 선을 하나 그을 수 있는데 여기 중점이야. 중점 잡은 거야. 여기 2 되게 하나 더 잡은 거예요. 나 뭐 구하는 거냐면 AD의 제곱 구하는 거거든. 고등학교 1학년도 풀 수 있는 문제야. 그래서 AD의 제곱 뭐 쓰면 되냐면 파푸스의 중선정리 쓰면 돼. 파푸스의 중선정리. 중선이 있을 때 이어 이 점을 D라고 그래. ABC야. 그때 내용 기억하니? 얘의 제곱 더하기 얘의 제곱은 2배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야. 어차피 이거 중선이니까 얘로 하나 얘로 하나 똑같아요. 한번 써주면 AB의 제곱 더하기 모양으로 기억하는 게 더 좋아. AC의 제곱은 2배 AD 제곱 BD 제곱이야. CD라고 써도 돼. 어차피 똑같으니까. 이거 쓰면 그냥 답 나와요. 이게 더 빠르고 편해. 나 AD 제곱이 여기 중선인데 여기 중선 약간 중선이 아니니까 좀 고칠게. 응? 이만큼이라고 치고. 나 이거 이색 구하는 거야. 메로나. 그럼 나 이걸 알아야 되거든. 여기에 제곱 더하기 여기에 제곱은 2배 여기 제곱 더하기 이거 할 거니까. 내가 구할 거는 여기 제곱 다시 AD 제곱을 여기다 쓰지 말고 AD 제곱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다시 여기 제곱 더하기 9 더하기.